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우리 함께 잠깐 저를 따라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으로 손을 뻗으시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음, 감기 조심하셔요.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사무엘상 말씀 구 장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무엘상 구 장 말씀은 이제 본격적으로 누가 등, 등장하냐면 사울이 등장을 합니다. 사울이 등장을 하는데 사울이 등장할 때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은 아주 현란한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떤 말들이 나오냐면 일 절에 보면은 할아버지, 뭐, 뭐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뭐 다 나와요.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이 모든 말씀들이 사실 하나하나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하나만 보면은 베냐민 사람이더라 라고 나와 있어요. 이때 당시에 베냐민 지파, 이제 사무엘기로 넘어가면은요, 베냐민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사사기 말씀에 열한 지파가 한 지파를 잡아서 멸절시키려고 했던 사건이 하나 있어요. 기억을 하시면 좋겠는데, 그렇게 해서 십일 대 일로 싸웠던 지파가 어떤 지파냐면 베냐민 지파예요. 베냐민 지파 중에도 몇 명만 살아남았냐면 육백 명만 살아남은 사람 중에 그 가정의 후손입니다. 그러면 육백 명 중에 한 명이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이냐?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굉장히 싸움을 자, 잘하고 어떤 호, 호방한 사람이고 굉장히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때부터는 베냐민 지파라고 말하면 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구 장 일 절에 베냐민 지파라고 말했고 구 장 일 절 제일 끝에 또 베냐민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베냐민을 굉장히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부터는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도 되는 거죠. 근데 그 중에 이제 사울이 먼저 등장을 하는 게 아니라 사울 왕의 아버지가 먼저 등장을 합니다. 사울 왕의 아버지는 이름이 뭐냐면 기스라고 돼 있어요. 기스. 뭐 기스라고 돼 있는데 번역을 하면은 서 있는 사람 또는 용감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서 있고 용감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중에 아들이 있는데 이 절에 그 아들 이름이 드디어 등장을 합니다. 사울인데 이 이 절 말씀은 굉장히 조금 이제 대단한 사람이 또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는 용감한 사람 중에 그 아들이 있는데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한 건데 이 사울이라는 사람의 말뜻은 구하여서 얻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구하여서 얻은 사람. 근데 그 사울이 뭐라고 표현하는지 이 절 한번 보셔요. 사울인데 준수한 소년이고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사람이 없고요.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컸어요. 대단한 그 비주얼로 봐서 요즘 비주얼이 경쟁력이라는 시대라고 말을 하잖아요. 비주얼로도 대단한 사람인 거죠. 일 절과 좀 이어서 보자면 이 구 장 베냐민 지파 사람이고요. 그리고 유력한 사람, 유력한 사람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부유하다라는 말입니다. 부유하다라는 말이고 비주얼로도 잘생겼고 훌륭하고 키도 다른 사람보다는 얼굴 하나만큼은 더 컸던 사람을 말하는 게 사울입니다. 자, 이쯤 되면은 뭔가 어, 딱딱 톱니바퀴가 맞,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뭔가 퍼즐 조각이 딱딱 맞추는 거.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은 제껴놓고 자기들이 생각하고 우리들이 왕을 원하는 타이밍에 너무나도 적절하게 부자이고 잘생기고 능력 있고 용감하고 호방하고 대단한 사람이 짜잔 하고 등장을 한 거니까 자기들 딴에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야, 드디어 왕이 될 재목이 등장을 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준수한 소년이라고 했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소년이 아닙니다. 사실 준수한 소년이라는 말은 왕이 될 재목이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준수하다라는 말이 이 절에 준수한 소년이라고 했을 때 준수하다라는 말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뭐냐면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토브. 토브라는 말은 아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다 만드시고 나셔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말이 여기 준수하다는 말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너무나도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너무나도 대단한 사람. 이 사람을 당연히 왕으로 세워야 되고요. 이 사람은 집안도 출중해, 아버지도 대단해, 훌륭한 외모에다가 완벽한 사람이고요. 키도 크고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누가 봐도 왕으로 그냥 태어난 건데 이제 대조적으로 나타나는 일이 있어요. 이렇게 일 절, 이 절에 대단한 왕의 제목인데 사무엘기는 문학적으로 대조되는 내용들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삼 절 보면은 이 사울을 중심으로 첫 번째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무슨 사건이 발생할까요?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 암나귀를 잃은 거예요. 암나귀들을 잃은 거예요. 암나귀들입니다. 암나귀들을 잃었다는 것이 우리 여러분 쉽게 이해가 갈 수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한 마리 잃어버리는 거야. 막 읽다가 갑자기 빠져버렸어요. 잃어버릴 수 있어요. 암나귀들을 잃었다는 얘기는 보통 여기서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데 약탈을 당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써요. 누군가한테 뺏겼고 다른 민족들에게 공격을 당했다거나 다른 부족에게 공격을 당했다라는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 그 아버지 기스로 하여금 그러면 명령을 받은 거예요. 너 지금 가서 그 암나귀들을 잃어버렸건 빼앗겼건 찾아와 라는 명령을 받은 건데, 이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사건이 이 사울을 두고 있는 하나님의 시선을 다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완벽한 아들이에요. 키도 크고 비주얼, 부자에다가 능력도 있고 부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 아들은 이 사건을 감당해 자기에게 맡겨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반드시 그 일을 해내야 되는 사람인 거죠. 근데 성경은 이 사람에 대해서 그 임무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사 절 말씀 보세요. 여기는 똑같은 표현이 세 번 나오는 게 있습니다. 표시를 해두셔야겠죠. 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을게요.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자, 뭐에다 표시를 해야 될지 아시겠죠? 이 사울이 두루 다녀본 거예요. 정말 많이 다녀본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이 찾지 못하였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두루 다녀보았으나 세 번 찾지 못했다, 없었다, 뭐 이런 표현이죠. 결국 찾지 못했어요. 자, 이 세 번에 걸쳐서 이 말을 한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의 시선으로는 준수하고 외모가 뛰어나고 대단한 사람이라고 말할지언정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못하는 사람이다 명확하게 알려주는 거죠. 어떤 사람인 거예요? 못하는 사람인 거예요. 할 수 없는 사람인 거예요. 자기에 있는 암나귀도 못 찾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을까? 못한다라는 거죠. 굉장히 모순적인 상황이죠.
왜? 왜 못 찾았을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사람의 눈으로는 대단하고 뛰어나고 놀라울 것 같아요. 얼마나 훌륭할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아무리 능력자라고 할지라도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울을 보면서 기도해야 되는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하나님, 제가 능력이 대단하고 제가 뛰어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제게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죠. 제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았던 왕의 재목은 뭡니까? 구원할 만한 좋은 집안입니다. 대단한 배경, 준수한 외모, 우리 눈에 확 띄는 큰 키. 그런데 그것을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리의 주된 관심사와 하나님의 주된 관심사가 조금 어긋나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조금 멀리 떨어나서 성경책을 찾지는 않을 겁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누구를 두고 하는 말씀이었죠? 누구를 두고? 하나님은 다윗이라는 사람을 두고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사울은 사람들이 뭘 봤습니까? 겉에 있는 외모를 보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외모를 본 게 아니라 그 가슴 한켠에 있는 뭘 보셨죠? 중심을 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심을 본다. 사무엘 보세요. 사무엘도 아, 사울이 왕의 재목이 아니라고요? 하나님 이상하네요. 저렇게 대단한 사람이 왕의 재목이 아니라니요. 좀 이해가 안 갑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른 왕의 재목을 찾아보겠습니다. 해가지고 가서 만났던 사람들이 있지요. 이새의 아들들을 만났어요. 첫째 아들 보고 둘째 아들 보고 셋째 아들 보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봤을 때 어때요? 그냥 외모를 보니까 똑같아요. 왕의 재목이에요. 야, 하나님 이 사람이 왕인 것 같아요. 아니야. 하나님 이 사람이 왕인가요? 아니야. 하나님 이 사람이 왕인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야, 사무엘, 내가 내내 아니라고 했는데 너는 왜 똑같이 외모를 보고 있니? 너 그 사람에 있는 가슴의 중심을 봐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던 거죠. 사무엘보다, 사무엘조차도 외모로 봤던 거죠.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 구 장 베냐민 지파, 귀하고 준수하고 금수저 중에 금수저, 이 대단한 사람, 너희들 눈에는 대단해 보이지. 근데 나는 그의 키와 용모를 보지 않고 나는 이미 이미 그를 버렸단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우리도 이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중심을 봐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내가 겉으로 얼마나 멋있게 했는지 대단하게 했는지 형식적으로 잘 만들어 나가는지 그거를 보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신앙생활 할 때도 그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뭔가 그럴싸하게 만들어서 보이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물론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을 중심되게, 그것을 중심으로 하고 이게 최고야, 이게 대단해, 이게 너무 중요한 일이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이걸 보고 됐다, 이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실 때가 많이 있는 거죠. 우리의 삶을 보세요. 우리 정말 삶 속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사세요? 하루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하루를 일찍부터 열심히 시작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사시는 분들을 두고 이런 단어를 써요. 치열하게 사신다. 맞아요. 훌륭합니다. 대단합니다. 근데 이 치열하게 사는 것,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아둥바둥 우리가 살아가는지 가끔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의 목적을 정확하게 짚어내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세상에 인정받는 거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인정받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내려놓으세요. 세상에 인정받기 열심히 사는 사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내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부분이 있는가? 우리 살면서 정말 열심히 하면서 나를 완벽하게 만들려고 하잖아요. 내가 대단하려고 하잖아요. 경제적으로 부유하려고 하잖아요. 너무 완벽하면 여러분들 병원에 가면 그런 일이 있어요. 선생님 저 아파서 왔어요. 막 진찰을 해요. 엑스레이도 찍고 엠알아이도 찍고 딱 보고 나서 멀쩡한데요? 아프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멀쩡해요. 그냥 가셔요. 검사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면 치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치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너무 완벽하게 살려고 하잖아요. 내가 이미 완벽해요. 너무 완벽하고 대단해요. 하나님 보시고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너는 고칠 데가 없어. 너는 뭐 할 게 없어. 아니 저 아파서 왔는데. 아닌데 너무 완벽한데? 하나님이 손댈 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댈 데가 없이 세상적으로 내가 너무 완벽하게 돼버리면 하나님은 야, 나 너 건드릴 데가 없다. 너무 완벽하다. 이게 좋은 의미면 좋습니다. 근데 하나님 만약에 우리를 보고 비꼬면서 야, 너무 완벽해. 됐어. 가. 열심히 하려고 하잖아. 그대로 살아. 우리가 이런 말을 들어서는, 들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좋은데 내 중심을 하나님께 맞춰가면서 하나님 저를 만져주세요. 하나님 저를 고쳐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면서 사울의 모습으로 살 필요 없어요. 세상 가운데 칭찬받고 세상적으로 열심히, 세상적으로 대단하고 훌륭하고 좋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 이미 버릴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세상적으로 아무리 인정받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죽은 목숨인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족할지라도 부족한 나의 모습, 주님께서 하지 않으시면은 저는 하나도 건질 게 없어요. 주님께 하지 않으시면 제 몸 하나도 건사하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하지 않으시면 제 자녀의 문제도 제가 마음대로 못합니다. 주님, 저는 나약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서 내 중심을 알아봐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손자와 손녀, 세상적으로 어떻습니까? 이력서에다가 줄 하나 멋진 거 하나 그으려고, 좋은 스펙을 쌓아서 대단한 사람으로 인정받게 해달라고 열심히 아둥바둥 자녀들 살아가고 그런 자녀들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지요. 그러나 그런 기도는 잠깐 내려놓으십시오. 오히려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자녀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세상적으로는 완벽하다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말씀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자녀 되게 해주십시오. 겸손하게 주님 붙들고 나아가는 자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대하시는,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입각한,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울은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한 사람이었고요. 그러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두루 다녀도 두루 다녀도 두루 다녀도 찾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그저 외모뿐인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쫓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이 원하는 그것을 얻기 위해 우리도 아둥바둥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주님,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자녀들이 먼저 중심을 주님 앞에 내세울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서 중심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중심을 받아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